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도록 애쓰고 힘쓰는 자가 되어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 땅에 어둠이 짙어가는 이때에 내가 너희들을 세워 이 땅을 회복하고자 함이니라. 한국 땅에 어둠이 짙어가는 이때에 이 말씀 해주셨죠. 주님께서 이틀 전에 이러한 부분을 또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성경 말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 말씀을 저에게 또 보여주신 장면을 제가 연결시켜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또 보여주신 장면에서 제가 또 주님께 이 부분은 무슨 뜻인가요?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잠언 사 장 이십삼 절과 연결을 시켜주셨다는 것입니다. 어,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밖에, 밖에 바람이 많이 불고 그리고 어둡습니다. 어두운데, 어두운 상태인데, 어, 우리가, 어, 살고 있는, 음, 지금은 뭐 많은 분들이 아파트에서 생활하고 계시지요. 어, 시골 집을, 시골에 살고 계신 분들은 시골 그 옛날 뭐 대문이 있는 집을 좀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대문이 있는 시골집, 그런 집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밖이 어둡습니다. 그래서 대문이 열려 있습니다. 아, 우리가, 어, 저녁이 되면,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는 저녁이 되면, 어, 대문을 잠그지요. 그러니까 낮에는 대문을 열어놓고 아침에는 대문을 열어놓고 또 하루 생활을 하다가 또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는 그런 저녁 때가 되면은 대문을 걸어 잠굽니다. 어, 그러한 부분으로 제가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밖에 어, 바람이 많이 붑니다. 많이 불고 있다. 이것은 지금 저희가 어, 유튜브 동영상을 보면은 여기저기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막 혼란을 주고 혼동을 주는 그러한 부분들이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바람이 많이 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밖이 어둡습니다. 어두운 상태, 그런 상태로 어, 주님께서 보여주셨고, 그리고 어, 대문이 좀 열려있는 상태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뜻은 또 무엇이냐면은 저녁이 되면, 그러니까 해가 뉘어뉘어 넘어간 저녁이 되면 우리가 걸어 잠그지요. 그러한 부분으로 너희들을 점검하거라, 뭐 이러한 부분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 보여주신 부분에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주님께서 또 연결을 시켜주셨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러한 때라는 것입니다. 너희들 잘 점검하면서 가거라, 이런 말씀을 주신 것이고, 그리고 막 여기저기 어지럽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고 혼동을 주는 그런 자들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더 정신을 차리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교란 작전, 뭐 성동 격서 이러한 부분으로 제가 많이 전해드렸죠. 또 악한 자들, 붉은 물에 물든 그런 자들만 교란 작전을 일으키는 것이 아닙니다. 주사파 영에 들어있는 그런 자들도 교란 작전을 일으키는 많은 부분이 앞으로 있을 것이지만, 또 그동안 그러한 부분이 있었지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복음을 전한다는 그런 자들 안에도 흑암이 그들을 장악한 자들도 교란 작전을 펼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어, 거스르게 하기 위해서 교란 작전을 펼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으로 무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국 땅의 어둠이 짙어가는 이때에 내가 너희들을 세워 이 땅을 회복하고자 함이니라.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할 한국을 너희들의 심령에 깊게 놓여지게 하는 땅이 되게 함이니라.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할 한국을 너희들의 심령에 깊게 놓여지게 하는 땅이 되게 함이니라. 이 부분에서 주님께서는 지금 음, 추려내고 가려낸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성경 말씀을 들고 전한다는 그런 주의 종들, 뭐 선교사도 될 수 있고 뭐 사모도 될 수도 있고 많은 자들, 장로도 될 수 있고 권사도 될 수 있고 집사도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 다 추려내시는 그런 시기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많은 피값이 묻어있는 한국 땅을 악의 세력들이 좌지우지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한국 땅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할 너희들을 내가 앞장서게 하는 것이니라. 어둠의 권세들도 나의 뜻을 알고 있기에 나의 숨겨진 뜻을 어그러뜨리기 위해 몸부림을 치지만, 나의 숨겨진 뜻 무엇입니까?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이죠. 복음 통일이라는 것입니다. 복음 통일, 하나님의 숨겨진 뜻, 복음 통일. 그래서 사람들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 뜻을 어그러뜨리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우리들에게 확연하게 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가려내고 추려내는 그러한 부분으로 지금 다 저들을 고개를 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계획은 한정되어 있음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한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제한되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한정되어 있는 그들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정되어 있는 자들 따라간다. 그들은 하나님 뜻을 모르기 때문에 자꾸 어지럽게 하고 혼란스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푹 꺼진 한국을 다시 메꾸기 위해서는, 다시 회복되게 하기 위해서는 나를 붙잡고 가야 함인 것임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참 하나님을 모르고 가는 한국은 나의 뜻을 이룰 수 없는 것이기에 이렇게 흔들림과 요동도 내가 허락하는 것임도 알아야 한다. 사랑제일교회든 전광훈 목사님이 되시든 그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흔들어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게 하기 위한 방패교회, 사랑제일교회도 마찬가지고 전광훈 목사님 주위에 있는 많은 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들의 육두를 털어버리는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위해 간다는, 하나님 뜻을 위해서 세워진 그 주위, 주위에도 자기 생각대로 육대로 있는 그런 자들도 있겠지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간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든 어떤 교회든 다 하나님은 달아보시고 자로 재어보신다는 것입니다. 저울로 달아보신다는 것입니다. 다 추려내고 가려낸다. 이러한 부분으로 지금 막 흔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밖에 바람이 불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익은 열매인지 설익은 과일인지 열매인지 다 하나님께서 달아보신다는 것입니다. 뭐 지금 드러나는 그런 시끄럽게 하는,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자들은 그 열매가 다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전부터 주님께서 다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열매들, 쓰디쓴 열매들을 우리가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야 되는 방패교회의 철의 장벽을 이기게 하기 위해서 내가 그리스도의 군사로 지금 연단하고 훈련시켰던, 이제까지 연단하고 훈련시켰던 사랑제일교회도 마찬가지고 또 전광훈 목사님 주위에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간다는 그런 자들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다 시험을 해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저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들이며 이 땅이 회복되기 어려운 땅으로 만들기 위하여 갖은 방법과 수단을 동원하는 악한 악한 자들이다.
정부에 대해서도 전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모든 것은 나의 뜻에 있느니라. 저들의 악행이 온 천지에 드러나는 날이 올 것이다. 산천초목도 저들의 악행을 다 알고 있건만은 이 땅에 눈을 뜬 자들만이 저들의 죄가 돌이킬 수 없음을 알고 있는 것이다. 저들의 악행이 온 천지에 드러나는 날이 올 것이다. 이 말씀 하셨는데 주님께서 전에 이런 말씀을 또 해주셨습니다. 저들의 악행이 온 천지에 드러나는 날이 올 것이야. 그리고 저들의 악행이 온 천지에 드러나야 돼. 그리고 저들의 악행이 얼마나 악이 큰지, 악을 많이 저질렀는지 다 드러날 거야. 이런 말씀 하셨는데 이 부분에서 또 깊은 뜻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들이 너무 타락을 했다. 지금 한국이 어려운 땅이 됐습니다. 참 경제 부분에서도 그렇고 서민들, 뭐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참 어려워졌습니다. 앞으로 더 어렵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한마디로 한국을 많이 망쳐놨다는 것입니다. 갖은 방법과 수단을 동원하는 악한 악한 자들이다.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모든 것은 나의 뜻에 있느니라. 저들의 악행이 온 천지에 드러나는 날이 올 것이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어, 저들의 악행이 온 천지에 드러나는 날이 올 것이다. 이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한국 교회들이 나의 뜻을 깊게 알아야 된다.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아야 그 뜻을 받들고 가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들의 악행이, 말하자면 저들의 어둠이 더 짙어지게 해서 하나님의 밝은 뜻이 더 드러나야 되는 그런 우리가 시간들을 거쳐왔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더 확연하게 드러나야 된다는 것이지요. 산천초목도 저들의 악행을 다 알고 있건만은 이 땅에 눈을 뜬 자들만이 저들의 죄가 돌이킬 수 없음을 알고 있는 것이다. 하늘 천지에 나 같은 하나님이 어디 있단 말이더냐. 나의 뜻과 목적에 너희들이 세워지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나의 뜻과 목적에 너희들이 세워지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하나님 뜻과 목적에 우리들이 세워지게 하기 위해서 저들의 악행이 온 천지에 어둠이 짙게, 아주 어둠이 흑암이 아주 검은 아주 짙은 그런 자들의 악행이 드러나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시간들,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 뜻과 목적을 우리들이 깊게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을 받들고 나아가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둠은 더 짙어져야 되고 빛은 더 밝아져야 되겠죠. 어둠이 짙어지면 빛은 당연히 밝아지는 것입니다. 밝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정부는 사악한 정부이니라. 어둠의 세력에 잡힌 자들이니라. 나의 뜻을 거스르게 하기 위해 발악하는 존재들이니라. 사악한 자들은 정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내에서도 있고 복음을 전한다는 그런 자들, 그런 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악한 자들을 하나님은 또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간추리고 추려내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제일교회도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교회이지만 그 안에 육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 뜻을 거스리는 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흔들어 보고 있고 또 하나님 뜻을 알지 못하는 자들, 그런 자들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냥 떠난 그런 자들도 많이 있지요. 사랑제일교회 떠난 자들도 많이 있고 자기들끼리 또 당을 이룬 그런 자들도 많이 있지요. 하나님은 다 흔들어 보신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사단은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가장 싫어하느니라. 가장 중요합니다. 사단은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가장 싫어하느니라. 여러분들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뜻, 하나님 뜻이 전해지는 거, 하나님 복음이 전해지는 거 가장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위해서 가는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 뭐 가장 싫어한다는 것이지요. 그들은 한 사람이라도 더 지옥에 끌고 가기 위해서 발악을 하는 것이니라. 이 땅은 너희들 것이 아니고 나의 것이니 너희들이 나의 뜻 안에 거해야 하는 것이니라. 사단도 내가 사용하는 도구임도 너희들은 그것까지도 알아야 한다. 사단도 내가 사용하는 도구임도 너희들은 그것까지도 알아야 한다. 어, 복음을 전한다는 그런 자들을 통해서 그들의 속에 있는 것을 또 드러나게 하시면서 또 어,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교회도 될 수도 있고 그 주위에 있는 많은 뭐 사람들 다 하나님께서 흔들어 보시고 간추리고 추려낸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나를 전하는 자들 중에 자기 안에 하나님이 있지도 않은데 있다고 자기 안에 하나님이 있다고 전하는 자들이 많구나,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사람과 하나님 뜻을 거스르게 하기 위해서 있는 악한 존재들이 이 땅에 있다. 그래서 이 땅은 빛과 어두움의 영적 전쟁터이다. 하나님 뜻, 복음을 전한다는 그런 자들 속에도 악한 영이 역사한다.
그들은 마지막이죠. 마지막 발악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막 공격을 하지요. 그런 자들 속에 있는 악한 영이 다 드러나게 하시는 것이고, 어찌 보면 아, 이제는 하나님 뜻이 온전히 더 드러나서 이제는 예수왕국 복음 통일만 이루면 되겠구나, 이런 어, 좋은 뭐 방향성 어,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뜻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발악들을 하는 것이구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이고, 저들이 아무리 공격을 한다 해도 그들의 계획은 한정되어 있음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이런 말씀 하신 것입니다. 한정되어 있다. 제가 말씀드렸죠. 밖에 바람이 많이 불고 있다. 지금은 많이 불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에 어 제가 이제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바람개비로 막 바람을 막 날립니다. 바람을 날리면 바람개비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 손잡이를 자꾸 막 돌리면 바람이 그 날개, 바람개비 날개가 막 움직이는 그걸 통해서 바람이 날리는데, 콩 그 쭉정이는 날아가고 알곡은 바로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그렇게 가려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람이 막 불고 있습니다. 그리고 밖이 어둡습니다. 어둠이 짙어가는 이때에 어둡다는 것입니다. 문을 걸어 잠그는 그런 것을 보여주셨고, 너희들 점검하거라, 점검하거라 이 말씀 주셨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로 또 연결을 해주셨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 이에서 남이니라 이 말씀으로 연결을 해주셨고, 우리들을 더 점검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본인 자신을 더 점검해야 된다. 그리고 틈을 주지 말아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라. 이런 말씀 하시는 것이지요. 우리가 틈을 보이지 않는다 해도 우리가 잘 점검하고 우리 자신을 잘 점검을 한다 해도 사단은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가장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한다 해도 그들 안에 있는 추악한 것까지도 다 드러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다 드러난다. 주님께서 전부터 다 드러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가장 싫어한다. 사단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가장 싫어하다 보니까 지옥의 루시퍼가 좋아하겠지요. 그래서 지옥에 소문이 나 있다. 아, 루시퍼가 좋아한다. 아, 사단 마귀와 아, 짝을 했다. 귀신과 하나가 됐다. 귀신도 그가 어떠한 자인지 알고 있다. 이런 말씀을 전부터 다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속지 마시고 분별을 잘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금 일을 하시는지 잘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 뜻은 온전히 하나님 뜻만을 위해서 가야 되고, 말하자면 하나님 것에 육이 섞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털어버리는 것입니다. 털어버리는 것이다. 가려내고 추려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중보기도를 많이 또 세워진 자를 통해서 어, 잘 가시도록 중보기도를 해줘야지. 전에 보니까 뭐 누가 대통령이 되는 것을 원하십니까? 누가 대통령이 될 것 같습니까? 뭐 이러한 부분으로 설문조사도 하는 걸 제가 봤는데, 제가 그 부분에서 아, 참 생각들이 없구나. 기도들을 해야 되는데 무슨 설문조사를 하고 있나. 그 주위에 있는 자들은 중보기도를 해주시는 그런 복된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